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힘들지 않은 곳 찾기가 더 어려운 요즘입니다. 일선 대학들도 유학생 유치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자유로운 입출국이 어려운 시기인 만큼 강원도와 도내 대학들이 온라인 유학생 모집에 나섰는데 묘수가 될지 지켜볼 일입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지난 5월 강원도는 코로나19로 꽉 막힌 수출길을 뚫기 위해 새로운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바이어와 직접 만나지 않고 화상으로 물품 세일즈부터 계약, 선적까지 한 번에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언택트 온라인 방식으로 첫날 20억 원의 수출 실적을 올렸고 연말까지 60억 원 규모의 상품이 해외 시장 개척에 나설 전망입니다. 강원도와 도내 대학들이 코로나19에 대응하기 위해 외국인 유학생 모집에 언택트 온라인 방식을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강원도와 도내 4개 대학은 국립국제교육원과 공동으로 온라인 유학 설명회를 시작했습니다. 해외에서 직접 학생 모집을 할 수 없는 만큼 사전 공지된 사이트를 통해 전공 관련 정보와 생활 여건 등을 알려주는 방식입니다. 대학 재정의 큰 부분을 차지하던 외국인 유학생 유치가 제동이 걸린 만큼 현재 상황에서는 최선의 선택입니다.
지금 당장보다는 앞으로 들어올 신입생 수가 급감하는 것이 현재의 영향보다 미래에 더 큰 영향이 미칠 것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실제로 도내 유학생 수는 지난 2017년 이후 계속 늘다 코로나19 발생 후 15%가 줄었습니다. 내년에는 절반 이하로 줄 것이라는 비관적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유학생 급감으로 인한 도내 대학들의 재정 악화를 막고 장기적으로는 친강원 글로벌 인재 양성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 유학생들이 도내에 이제 오게 되면은 대학과 협력해가지고 방역 지침을 잘 준수하도록 하고 그런 절차를 거친다면은 크게 어려움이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유학 설명회에는 현재까지 98개국 2,000명 이상이 사전 등록을 마쳤고 방문자 수도 9만 6천 명을 넘어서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